네, 안녕하세요. 2022년 4월 25일 주간 경제 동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드리는 disclosure고요. 저희들이 주간 경제 동향 시간에 나누는 내용은 information 제공 차원에서 나눠드리는 것이고 실질적인 투자 자문이 아니라는 점을 공지드립니다. 오늘은 비교적 간단하게 살펴볼 텐데 금리 prospect, 주간 경제 동향에서 우리가 계속 살펴본 바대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앞으로 금리 정책을 어떻게 펴갈 것인지에 대해서 잠깐 좀 살펴보고 주말에 French presidential election이 있는데 뭐 큰 내용은 아니지만 잠깐 언급을 하고요. 그리고 계속 earning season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번 주에 big tech company들이 다 earning을 발표하죠. 화요일하고 목요일 사이에. 그래서 아마도 이번 주에는 마켓을 driving하는 주요 force로 earning season이 특별히 작용을 할 것 같고 그 외에 데이터가 중요한 데이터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ate 관련해서는 50 basis point rate hike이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지금 나오는 얘기들 중에는 지금 75 basis point 인상도 가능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파월 연준 의장이 다음 주에 있을 미팅에서 50 basis point hike을 고려하고 있다. On the table이라고 언급을 한 바 있고 그리고 제임스 뷸러 board member 중에 hawkish한 멤버 중에 멤버인데 그분 같은 경우는 75 basis point 인상도 생각하고 있다. 75 basis point 인상도 제외하지 않고 그 가능성도 제외하지 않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좀 aggressive하게 전체적으로 연준이 지금 인플레이션 상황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좀 공격적으로 금리 정책을 펴가겠다는 어떤 그런 의지를 갖고 있는 것 같고 상황 인식을 좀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관련해서 이번 주 다음 주 시장이 아마 주목을 할 것 같고 그래서 우리도 그 부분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시장은 최소한 다음 주에 있을 미팅하고 그 다음 미팅에서 한 차례 정도는 75 basis point 금리 인상이 있을 거라는 가능성에 대해서 95% 찬스가 있을 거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공격적인 금리 인상에 대해서 시장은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이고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이제 그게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리 정책 관련해서는 지금 상당히 유동적인 것들이 많고 되게 aggressive하게 지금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부분이 올해 남은 기간 동안은 계속 시장의 그 변동성을 높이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리스크 관리에 좀 신경을 써야 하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주말에 이제 French 유럽 유로존에서는 이제 French presidential election이 있었는데 원래 incumbent이었던 마크롱이 이제 재선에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우익 쪽에 있던 경쟁 상대가 승리를 할 경우에 상당한 volatility가 예상이 됐었는데 이제 그런 일들은 없었고 그래서 기존 체제가 계속 유지될 것으로 일단은 생각이 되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결과가 나왔고 그래서 이 부분의 리스크는 사실은 뭐 주말을 거치면서 없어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 earning 시즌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번 주에는 특별히 중요한 이제 큰 회사들의 earning이 있어요. 지난주에는 넷플릭스가 뭐 subscriber가 엄청나게 빠지면서 거의 value가 3분의 1이 빠졌었는데 추가적으로 넷플릭스가 현재 전반적으로 earning은 뭐 mixed bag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근데 나쁜 건 아니고 S&P 500에 있는 회사들 중에서 estimate를 beat한 경우가 보통 한 75%, 77% 정도는 비트하고 나머지는 그렇지 못한 게 지난 5년 동안의 average인데 지금 한 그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닌데 이제 회사들에 따라서 넷플릭스처럼 그리고 이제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이 earning이 안 좋게 나올 경우에 guidance나 earning이 안 좋게 나올 경우에 이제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중요한 관심사가 될 테고 earning estimate를 beat하는 거는 historical average하고 뭐 비슷한 수준을 좀 보여주고 있긴 한데 사실 growth rate 측면에서 보면은 한 5% 정도 growth를 보여서 지난 한 5부 5개의 분기별 earning 결과들과 비교해 봤을 때 가장 소폭의 earning growth rate를 보이고 있다라고 지금 보이고요. 결과적으로는 결국은 earning growth rate이 좀 slow down하고 있는 추세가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얘기하고 있던 경기 둔화 가능성의 리스크에 대해서 시장이 좀 불안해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내일부터 이제 목요일까지 이른바 FANG stock 중에 이제 큰 대형 하이테크 기업들 메타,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뭐 다 아는 big name들이죠. 이들 회사들이 이번 주에 earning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들의 earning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마켓이 상당히 volatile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 부분을 다들 아마 예의주시해서 볼 것 같습니다. 이런 earning 중요한 큰 tech company들의 earning이 예정돼 있고 동시에 이제 데이터 front에서는 이번 주에도 중요한 number들이 나와요. 1분기 미국의 GDP number가 이제 목요일 날 나올 예정이고 유로존하고 미국의 인플레이션 수치들이 나오는데 특별히 미국에서는 금요일 날 이제 나오는데 이제 core PCE number가 나올 예정입니다. 주간 경제 동향 시간에 여러 번 반복해서 살펴보긴 했지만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measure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좀 비중을 둬서 보는 number가 이제 core PCE number다. CPI 넘버도 보지만 이제 PCE 넘버를 보고 그 중에서 이제 core PCE 넘버를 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core PCE 넘버가 이제 금요일 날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GDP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목요일 날 그리고 core PCE 넘버가 금요일 어떻게 나오는지가 지금 연준 같은 경우에 상당히 aggressive한 stance를 지금 취하고 있는데 금리 정책과 관련해서 이 number들이 그것을 support하는 그런 number로 나올지 아니면은 굳이 그렇게 aggressive하게 금리를 인상하지 않아도 되는 number로 나올지 이제 그게 implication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연준이나 다른 나라 중앙은행들도 이제 이 number들을 주의 깊게 볼 테고 number들이 실제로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현재 갖고 있는 생각하고 있는 그런 금리 정책의 향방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number들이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이 부분 주말께 가서 Thursday, Friday께 가서 시장이 이 부분을 주목할 것 같습니다. Earning은 화요일 방금 말씀드린 그 큰 tech company들은 이제 화요일부터 earning 발표가 시작이 되고 Thursday까지 그 다음에는 이제 GDP 넘버하고 이제 PCE 넘버가 시장을 움직이는 주요 동력으로 이번 주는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PCE number 같은 경우, core PCE number 같은 경우는 일반 CPI 넘버나 다른 인플레이션 number처럼 지난 한 5개월 동안 꾸준히 계속 상승세를 탔고 지금 현재 예상하기는 전년 동기 대비 5.4% 정도 선에서 지금까지의 상승률을 유지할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core PCE 넘버가 이것보다 더 높게 전년 동기 대비 더 높게 올라간 것으로 나올 경우에 당장의 다음 주 연준에서 이 넘버에 기초해서 75 basis point 인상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이제 이번 주에 다들 아마 주목해서 볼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그러면은 만약에 core PCE number가 여전히 더 strong하게 나온다고 하면은 결과적으로 지금 언급되고 있는 75 basis point 금리 인상 가능성이 다음 주에 있을 미팅에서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면 이제 달러한테는 달러 강세의 촉매가 될 테고, 지금도 지금 달러 강세가 유지되고 있는데 더 추가적으로 달러 강세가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있고, US equity market에는 증시에는 bearish한 그런 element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마켓을 움직이는 중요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물론 도식적으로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이렇게 될 경우에는 달러 bullish 데이터라고 보실 수가 있고 bearish equity 데이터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earning하고 Thursday, Friday에 있을 이 GDP하고 특별히 core PCE number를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이번 주 주간 경제 동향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